오늘은 튀김이 땡기네. 그럼 오늘 튀김 먹어야지. 학교 끝나고. 근데 그냥 먹는 건 재미없으니까 어제 했던 짓 또 해야지. 내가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내 돈 쓰기가 싫다는 거지. 세미야, 어제는 미안했어. 내가 어저께 급한 일이 있었어. 미안. 내가 오늘 사줄게. 튀김.
그래, 소라도 무슨 사정이 있어서 그랬던 거야. 일부러 하진 않았으니 이번만큼 봐주자. 아니야, 난 괜찮아. 그럴 수 있지 뭐. 이번엔 네가 꼭 사야 돼. 이번엔 돈이 없어서.
그래, 알겠어. 이번엔 꼭 사줄게. 오늘은 따로 스케줄이 없으니까. 라고 할 줄 알았니? 세미 얘 완전 바보야. 한 번 당한 거 또 당하게?
튀김 맛있겠다. 빨리 학교 끝나면 좋겠다. 소라야, 난 친구 돈으로 사 먹고 같이 먹는 게 좋던데. 히히.
세미야, 무슨 소리야. 너가 돈 내야지. 그리고 난 튀김 먹고 튈 거란다. 한마디로 넌 또 일하게 될걸.
그렇게 학교가 끝나고. 안녕하세요. 여기 튀김 2인분 주세요.
그래, 알겠어. 자, 나왔어. 많이들 먹렴.
네.
네, 할 테면 좀 먹지. 그럼 통째로 가져가야지. 이모 잘 먹었어요. 갈게요. 그래, 잘 가렴.
어? 간다고? 안 돼. 소라가 그럴 줄 몰랐어. 이모 일할게요.
너구나?
네?
어제 콜밥 먹고 돈 안 낸 학생 있던데 너구나? 자꾸 먹고 돈 안 내면 우리도 힘들고 곤란해요. 어쨌든 오늘 13시간까지 하렴.
2시간이 아니에요?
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 사장님 어쩌고 저쩌고 됐어요. 너 15시간까지 해.
아, 네.
야, 14번 테이블 닦아. 27번 얼룩도 닦고 18번 테이블 그릇 좀 올려놔. 저것도 똑바로 하지 못해? 아, 답답해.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하라고. 팍팍팍팍팍팍. 너 때문에 진상 손님은 늘잖아. 그리고 손님은 없어지잖아. 우리 가게 망치지 마. 팍팍팍팍팍팍.
그 시각 생이 엄마는
어머, 그랬다고. 하하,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좋다. 그리고 이게 얼마만이야. 우리 고등학생 때 단짝이었잖아. 하하. 어, 세미야.
엄마!
근데 너가 왜 여기 있어? 아무튼 얘는 내 친구야. 인사하렴.
안녕하세요.
그래, 안녕. 근데 네가 왜 여기 있어?
어쩌고 저쩌고.
네가 어제 말했던 가게가 여기야? 어떡해. 주방자 나와 사장도 오고. 잠시만요. 제가 사장인데. 다음 3부에서 계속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진짜 안녕.